안녕하세요, 알파남입니다. 저는 지금 AdSense 업계에서 어, 유일하게 오 년 동안 꾸준히 AdSense로 월 천만 원 이상 수익을 내고 있고 사 년 동안 한 삼십팔억 정도의 수익을 얻은 알파남이라고 합니다. 제가 최근에 이렇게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면서 많은 분들이 질문이 오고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다 보니까 생각보다 제가 알고 있는 거를 모르는 초보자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저는 오늘부터 AdSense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튜토리얼 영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시작하시는 티스토리나 워드프레스를 이미 만들어 보신 분들은 빠르게 진행할 수 있지만 아이디도 없고 완전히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저와 함께 기간과 날짜에 맞춰서 튜토리얼을 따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 제가 한 달에서 두 달간 완전 초보자들을 위한 영상을 쫙 찍어 두려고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따라 하시면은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티스토리는 최적화 시간과 승인 날짜가 있어서 처음에 아무것도 모른 채로 과도하게 글을 많이 쓰거나 열정을 쏟아부어도 저품질로 인해 진행 상황이 제자리로 돌아갈 수도 있고, 그리고 아무리 글을 써도 승인이 안 나와서 어, 결국엔 한 달, 두 달 하다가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결국엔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고 티스토리나 AdSense 이런 부업을 하시는 게 돈을 벌려고 하는데 한 달, 두 달, 세 달을 해도 돈이 안 벌리면 당연히 저여도 재미없어서 안 하게 되기 때문에 어, 제가 이런 과정들을 조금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뭐 지금의 열정은 좀 밀어두시면서 편안하게 기본 세팅을 단단하게 한다는 마음으로 길게 보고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스토리 워드프레스 최적화 영상보다부터 AdSense 승인 과정까지 다루고 이후 초보자분들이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연결된 영상을 제작했으니 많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여기 이제 나와 있는 무료 홈페이지 세팅법을 조금 자세하게 어 제가 좀 중간중간 세세한 팁도 넣으면서 영상으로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요. AdSense가 정말 돈이 되냐 마냐인데 어 사실 지금 경기가 안 좋아서 부업이 굉장히 많잖아요. 제가 부업을 간단하게 정리해 봤는데요. 저는 여기 있는 부업을 다 해보진 않았고 어 일부를 많이 해봤고요. 그리고 여기서 돈을 제법 번다는, 이 업계에서 이 업계에서 돈을 많이 번다는 분들을 알지만 저는 이 많은 분들을 만나봐도 여전히 AdSense가 부업으로 시작하기 가볍고 모든 사업의 기초가 되기 때문에 어 아직도 많은 분들에게 기회가 열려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도 어 한번 뭐 후기들을 보면은 아직도 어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맨날 끝물이다 사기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돈을 버는 분들은 계속 꾸준하게 법니다. 뭐 두 달 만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버는 분들도 있죠. 물론 재능의 영역이지만 어쨌든 이 AdSense라는 거는 과거부터 꾸준히 돼왔던 거고 어, 해외는 더 활발하게 이루어져 있고 결국 구글에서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망하지는 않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효율적으로 하느냐 방법 차이지 계속해도 돈이 되는 업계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AdSense의 돈 버는 법에 대해서 꾸준히 제 노하우를 알려드릴 예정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알고리즘을 파괴하는 남자 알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